현대국어 문법을 잘 한 다음에 그걸 기준으로 덤벼라. 뭐 이런 내용을 말하고 싶었던 거죠. 안녕하세요. 유튜브로 만나는 수능 국어 무료 인강 박민석입니다. 오늘은 중세국어 문법의 마음가짐에 대해 살펴볼 건데, 거창하게 마음가짐이라고 했지만 오리엔테이션 정도의 내용이 될 거고, 근데 좀 중세국어 문법에 한해서는 수업보다도 중요한 오리엔테이션이 되게끔 해보겠습니다. 1번 총 세 가지로 준비했어요. 1번 쫄지 말고 읽기. 뭐냐면 그림처럼 대하지 마라. 글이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읽어야 문법에 대한 접근을 할 수 있고, 또 나아가서 조금 더 넓은 범주로 본다면 국어 전체를 보면 고전 운문 또 읽어야 좀 대화가 되겠죠. 분명히 좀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냥 쫄지 말고 읽어라! 용기를 가져! 이러면 좀 어이없으니까 좀 쫄지 말고 읽을 때 어떻게 읽어야 되나 하는 좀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고 갈게요. 중세국어 읽는 법. 읽는 법은 써놓지 않았고 예시만 써놨죠. 볼게요. 예, 예, 예. 뭐를 말하려고 했냐면 이름 어렵습니다. 비읍계 합용병서, 시옷계 합용병서. 이름 어렵죠? 이 둘 중에 얘만 갖는 이름이 있는데 어두자음군이란 이름도 갖죠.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비읍계 합용병서만 어두자음군이라고 썼는데 이 어두자음군의 뜻을 좀 풀어보면 말머리에 자음이 군을 이루고 있다. 두 개 이상 있다. 이거죠. 자음은 소리입니다. 그래서 비읍계 합용병서는 약속을 정할게요. 하나씩 차례대로 발음 다하기. 모음은 조금 관심을 끄고 한번 읽어보면 얘를 읽습니다. 부살. 짤 말고 이거 결국 쌀이던데 그런 거 하지 말고 결론 내지 말고 부살. 그럼 얘는 부대. 기초가 잘 돼 있어야 나중에 어려운 내용도 할 수 있어요. 부대. 근데 얘는 일부러 이런 예시로 준비했어요. 현대국어의 표기를 좀 바꿔본 것 뿐인데 얘는 하나씩 천천히 다 읽으면 좀 문제가 생겨. 보이죠? 이상해지잖아요. 시옷계 합용병서는 어두자음군이라고 쓰지 않을 거라서 얘는 약속을 이렇게 정할게요. 자음이 군을 이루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뒤의 것을 된소리로 발음한다. 이게 우리만의 약속이면 좋겠어요. 얘는 어떻게 읽을까요? 빨대. 끝. 왜? 뒤에 있는 비읍을 된소리를 읽었으니까. 요 정도? 얘랑 얘의 차이점 정도 생각해 볼 수 있으면 괜찮고요. 비읍으로 시작하면 둘 다 읽기, 시옷으로 시작하면 뒤에 것만 된소리로 읽기. 자음 어려운 거 일단 끝. 일단 끝이라고 했는데 더 있네? 이거. 일단 여기서 하고 싶은 건 첫 번째는 아래아에 대해 하고 싶었어요.
아래 아라는 걸 못 들어본 친구들을 위해서 이야기한다면 요거. 왜 아래 아인지만 알면 되잖아요. 안돼. 그걸 옆에 안 쓰고 아래에 썼다. 그래서 아래아라고 이름을 부르는 건데 얘는 일반적인 내용과 좀 다르게 갑니다. 쌩까고 아로 읽기. 다른 수업에서 첫 번째 음절에는 아고 두 번째 음절 이하에서는 으하고 가르쳐줬는데 그게 더 정확한 내용입니다. 참고로. 근데 정확한 내용이 별로 힘을 갖지 못할 거라서 그냥 우리 쌩까고 아로 읽습니다. 편안하게 읽으면 돼요. 읽기 시험이 아니고 발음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편안하게 읽을 수 있나 하는 게 기준이라서 얘는 그냥 읽어요. 사삼. 여기에 근데 사족 하나 달게요. 너무 이상하면 으로 바꾸기. 요 정도? 요 정도 괜찮죠? 그래서 사슴으로 읽어도 되고 사삼이라고 읽어도 된다. 요 정도. 얘랑 얘는 두 가지. 비읍 밑에 이응 달린 거랑 세모 모양이 있네요. 비읍 밑에 이응 달린 건 비읍 순경음이라고 부르는데 그 비읍 순경음이라는 이름과 이것의 어떤 역할이나 현대국어의 관련성 이런 건 나중에 살펴보기로 하고 오늘은 얘는 비읍의 울림소리 버전이다. 요 정도만 알면 되겠어요. 얘는 시옷의 울림소리 버전이다. 요 정도 알면 되겠죠. 읽는 법은 얘는 조금 아랫입술을 사용해서 읽어준다. 요 느낌이고 얘는 좀 더 시옷을 느끼하게 발음한다. 요 느낌이면 돼요. 얘 읽어볼까요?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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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보 말고 바보. 요 정도? 그리고 얘는 아래아는 쌩까고 아로 읽기로 했으니까 그리고 시옷을 느끼하게 으즈, 으즈 요 느낌. 마잠, 마잠, 마잠 요 정도면 돼요. 얘는 바보겠고 실제로 중세국어에 이런 표현이 있진 않았고 지어낸 거고요. 얘는 있었어요. 마잠은 오늘날에 뭐가 됐냐면 마음이 되었다. 요 정도. 요 정도가 1차고 그 다음 내용 갑니다. 지우고 갈게요. 그 다음 요거 현대국어를 읽으면 되게 쉽죠? 아, 배고파. 그 다음은 집에 가고 싶다. 요 정도로 읽어낼 텐데 요 두 가지를 중세국어 버전으로 읽으면 좀 달라져요. 좀 어려운 내용인데 이거 알까? 단모음과 이중모음. 이건 중세국어 문법이 아니죠. 현대국어에서 끝내고 왔었어야 되는 내용인데 단모음 간단하게 설명한다면 얘는 발음이 짧은 게 아니에요. 단일한 모음. 그래서 단모음입니다. 이중모음은 뭐겠어요? 발음이 이중이니까 이중모음이겠죠. 중세국어의 단모음은 오늘날과 다르게 3개가 더 적었어요. 오늘날엔 단모음이 10개 있는데 중세국어엔 7개가 있었던 거죠. 다 써봅니다.
아래아, 으, 이. 읽어보면 아, 으, 이. 발음이 단일한 건 확실하네. 그죠? 또 하나. 아가 겹치네? 상관없어. 그냥 쌩까고 읽은 거니까. 오, 아, 우, 어. 확실히 단모음이 맞네요. 그죠? 오늘날의 단모음인데 이중모음 여기 없는 거 7개 포함되지 않은 게 있는데 그것들은 싹 다 이중모음이었다는 거니까 나머지 다 이중모음이다 이거죠. 즉 나머지 다는 무조건 이중모음으로 읽어줘야 돼요. 이중모음인 모음들을 읽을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냥 하나씩 천천히 결론 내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씩 천천히 읽으면 정확한 발음이 됩니다. 갑니다. 아, 배고파가 아니라 얘는 아의, 오아, 우어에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읽을 거냐면 아, 바이고파. 하나씩 천천히. 요거는요. 아, 집어이 가고 싶다. 요 정도? 왜 얘는 어 더하기 이니까. 이런 가능성은 버립니다. 이 플러스 어라는 가능성은 버릴게요. 얘는 아, 바이고파, 아, 집어이 가고 싶다. 요 정도? 그럼 얘들 읽을 수 있나? 아래아는 쌩까고 아로 읽기로 했고 일단 이만 천천히 붙이면 되니까 나아이, 나아이. 괜찮죠? 이런 혼종도 읽을 수 있어요. 어떻게? 요야. 정리하면 비읍은 비읍으로 시작한다. 하나씩 다 읽어라. 시옷으로 시작한다. 뒤에 걸 된소리로 읽어라. 아래아 쌩까고 아로 읽어라. 비읍 밑에 이응 있는 거 브, 브, 브. 시옷이 아니라 세모로 되어 있는 거 즈, 즈, 즈. 그리고 아의, 오아, 우어 말고는 다 이중모음이니까 하나씩 천천히 결론 내려고 하지 말고 다 읽어라. 그러면 읽힌다. 요 정도. 넘어갑니다.
구독, 좋아요.
그 다음 중세국어문법 마음가짐 두 번째, 무조건 문제 풀 때 1순위로 봐야 되는 건 현대어 풀입니다. 그리고 1대1 대응으로 푸세요. 기준을 뭐로 잡고 풀길래 현대국어 문법으로 잡고 푸는 겁니다. 이런 학생들이 있어요. 문법은 두 가지로 나눴을 때 현대국어 문법과 중세국어 문법으로 나눌 수 있겠죠. 뭐 국어사가 좀 더 정확한 명칭이겠지만 어차피 중세국어 위주로 나오니까. 현대국어 문법을 실패했다고 해서 나는 중세국어 문법이라도 열심히 해야겠어 이러고 얘를 시작하는 경우가 있는데 말도 안 되는 이유 첫 번째, 중세국어 문법은 많이 나와야 두 문제 나오니까. 말도 안 되는 이유 두 번째, 중세국어 문법의 내용이라고 있는 새로운 내용들은 거의 없고 다 현대국어 문법을 기준으로 푸는 문제들이라서 새롭게 공부할 게 없어요. 새로운 시작하려는 친구들에게 말합니다. 돌아가세요. 무조건 현대국어 문법 위주로 공부를 해주는 거지 중세국어 문법은 오래 공부할 게 못 돼요. 그래서 먼저 영상으로 찍어서 빨리빨리 끝내주려고 하는 거예요. 갑니다. 현대어 풀이를 먼저 보고 1대1 대응으로 풀어라. 이것도 그냥 막연한 팁으로 전달하기엔 좀 부족함이 있을 것 같아서 내용 준비했죠.
얼굴 아예 없애긴 좀 그러니까 줄여볼게요. 이렇게 갑니다. 얘는 18년 4월 고3 교육청 문제고 1대1 대응을 살펴보기에 좀 좋지 않나 싶어서 가져왔어요. 먼저 볼 건 현대어풀이라고 했는데 사실 그거보다 더 먼저 볼 게 있죠. 선택지 먼저 본다. 뭐 모든 문제 풀 때 그렇지 않나? 푸는 방법. 절대 중세국어 문법 내용을 막 분석하면서 그런가 아닌가 먼저 덤빌 게 아예 없어요. 무조건 선택지 보고 현대어 풀이를 먼저 본 다음에 중세국어는 1대1 대응으로 푼다. 간다. 가에 뭐뭐 하디. 한자 모르니까 당황한다? 당황하지 마세요. 나도 몰라. 이건 알긴 아는데 뭐 모른다 쳐요 그냥. 필요 없으니까. 중세국어에서는 현대국어와 달리 명사절을 만들 때 디가 사용되었군. 1번을 보고 들어야 되는 생각, 현대어 풀이에서 명사절을 찾는다. 그리고 현대어 풀이에 없는 디가 중세국어에 있는 걸 확인한다. 끝. 가봅니다. 마을이 멀면 걸식하기 어렵고. 찾았다. 명사절. 이런 얘기 합니다. 저게 명사절인지 어떻게 알죠? 돌아가세요. 현대국어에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위에 똑같은 덩어리만큼 위로 올라가서 확인하는 거야. 멀면 다음에 있는 것. 멀면 이후 어렵고 이전에 있는 게 명사절입니다. 명사절의 어떤 근거가 될 거예요. 여기 있네. 기와 다르게 디가 쓰였다. 지우세요. 되나요? 가봅니다. 나의 남기 교할 사이 읽으라고요. 이 동산 안의 서술어로서 기능하는 것을 보니 중세국어에서도 서술절이 사용되었음을 알 수 있군. 찾아야 돼요. 나에 가서 현대어 풀이에서 서술절을 찾은 다음에 그 위에 아 저렇게 생겼나? 를 보고 확인하고 지우면 돼요. 갑니다. 이 동사는 나무가 좋음으로, 동사는 나무가 좋다. 무로를 버리고 아마 이 문장만 뜯어서 이야기해도 돼요. 이 동사는 나무가 좋다. 뭐 확인했어요? 서술절을 확인했죠? 그럼 올라가서 서술절을 기능하는 걸 보니 서술절이 사용되었다. 그냥 위에 가서 서술절 사용됐겠죠. 왜? 그걸 현대어풀이 한 거니까. 2번 지워도 되고 듀알 사이랑 좋음으로의 대응 관계까지 확인하면 완벽해요. 1대1 대응으로 1번, 2번 지웠어요. 그죠? 3번 다의 곧 교코를 보니 중세국어에서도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을 만들 때 고를 사용하였음을 짐작할 수 있군. 3번에서 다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 무조건 현대어풀이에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이 있어야 됩니다. 갑니다.
뿌리가 깊은 나무는 바람에 아니 흔들림으로 꽃이 좋고 열매가 많으니, 꽃이 좋고 열매가 많으니, 이 두 가지가 대등하게 이어졌다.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인 거 어떻게 하나요? 역시나 돌아가셔야 됩니다. 돌아가셔서 아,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은 어떤 연결어미로 이어지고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은 나열, 대조, 선택이 있는데 그 중에 나열이구나 라는 것까지 알아야 대화가 되는 거예요. 뭐 어쨌든 간에 고를 통해 그 위로 올라갑니다. 곧 좋고 여름 하나니, 요게 아마 맞겠죠? 왜? 바람에 아니 밀사이까지가 아니 흔들림으로랑 1대1 대응인 걸 우린 알 수가 있으니까. 이 꽃이 좋고 열매가 많으니는 곧 좋고 여름 하나니랑 1대1 대응인 걸 알 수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고를 사용하였다. 어? 고가 아무리 봐도 없는데 3번을 많이들 고르게 해놨죠. 근데 교코랑 고조코의 1대1 대응을 보면서 교코랑 조코 이거 어떡하지? 1대1 대응을 할 때 주의할 점. 중세국어는 소리 나는 대로 씁니다. 그죠? 현대국어는 맞춤법이라는 걸 맞춰서 쓰죠. 이것도 좀 더 정확한 용어가 있지만 나중에 얘기하기로 하고, 이 교코랑 조코의 관계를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얘를 오늘날에 맞게 쓰면 교고가 되겠죠. 그걸 소리 나는 대로 썼을 뿐이니까 아, 고의 흔적을 확인할 수 있다. 그럼 적어도 3번은 코가 보여서 답이 3번 아닌가 싶겠지만 교고라면 고일 테니까 3번은 세모 정도 할 수 있겠죠. 사실은 3번도 지우는 거였지만. 1대1 대응 더 해볼게요. 4번. 가의 마살히 멀면과 다의 불휘 깊은을 보니 니은이 붙어. 요 표기도 뭔지 이거 현대국어에서 하는 건데, 은은 매개 모음이라고 해서 이건 는, 니은, or 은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쨌든 간에 관형절이 되었음을 짐작할 수 있군. 가에 그리고 다에 관형절이 있어야 돼요. 어디에? 현대국어에. 마을이 멀면 걸식하기 어렵고. 관형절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순서가 잘못됐잖아. 현대어풀이에 관형절이 있어야 중세국어에 있든 없든 확인할 텐데 없죠. 답은 4번. 끝난 거야. 뭐 다 가볼까? 뿌리가 깊은 나무. 오케이. 관형절 확인. 관형절인 거 어떻게 하나요? 그건 뭐 현대국어에서 하고 왔어야 되는 얘기입니다. 중세국어에 새롭게 할 게 없다는 거예요. 문제가 너무 쉬우니까 너네도 풀 수 있어야 돼요. 이런 얘기가 아니라 중세국어식으로 접근할 게 아예 없었고 현대어풀이 기준으로 1대1 대응을 해야 한다. 다시 올라가서 볼까요? 현대국어 문법 모르면 못 풀긴 함.
진짜죠? 현대국어 문법을 알고 와서 덤벼라. 단 중세국어에 새로운 내용이 있다는 환상을 갖지 말고 제발 현대국어 문법을 잘 한 다음에 그걸 기준으로 덤벼라. 뭐 이런 내용을 말하고 싶었던 거죠. 5번까지 볼까? 5번. 야의 듀활 사이와 다의 밀 사이를 보니 현대국어의 형태는 다르지만 문장을 종속적으로 연결해주는 표지가 사용되었군. 그러면 나와 다의 현대어 풀이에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 있어야 돼요. 여기 이걸 보려고 줄인 거 아니야? 어쨌든 간에 5번에 이런 내용이죠. 나의 이 동사는 나무가 좋음으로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 확인. 그리고 다 아니 흔들림으로 확인. 그리고 위에는 표지가 다른 것만 확인하면 되는데 분명히 다르게 써있겠죠. 현대어 풀이가 기준이었고 현대국어 문법이 기준인 거지 중세국어 문법에 새로운 내용이 있어서 그게 기준이 되는 게 아니라는 점 명심하면 좋겠습니다. 요 정도? 요게 두 번째 마음가짐이었고, 세 번째, 이건 뭐 다음 영상 예고 같은 건데 반드시 해야 되는 몇 가지 문법 내용은 꼭 공부해둬라. 이 세 가지가 필수 내용이긴 해요. 근데 엄청 많이 나오는가? 얘는 많이 나온다. 얘는 요즘 별로 안 나온다. 16년도부터 제가 기출을 모아서 16년부터 20년 현재까지 고3 기준으로 기출문제들을 쭉 모아서 확인해 봤는데, 물론 그것도 자료로 올라가겠지만 확인해 봤는데 이 의문문 한 번 나왔어요. 한 번. 근데 얘는 왜 하는가? 높임법은 꽤 나왔습니다. 조사도 꽤 나왔고. 왜 하는가? 미리 알고 있는 애가 이겨요. 더 빨리 풀고 더 정확하게 풉니다. 물론 제시문 같은 게 나와서 나름의 문법 내용이 조금 나오긴 해요. 그걸 읽고 무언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모르는 애들은 읽어도 못 풀고, 아는 애들은 읽으면 뭐 읽을 필요도 없이 풀고 뭐 그런 거기 때문에 조사, 의문문, 높임법은 공부해야 돼요. 근데 보통들 저도 많이 학원 수업할 때 그러는데 공부해야 돼 이러고 나중으로 그냥 미루곤 하는데 저는 바로 올립니다. 바로 영상으로 조사 한 편, 의문문 한 편, 높임법 한 편 해서 짧게 짧게 올라갈 예정이니까 꼭 이거 가지고 공부하고 또 같이 올라가는 자료를 통해 문제 풀고 완료해가지고 아예 이번 기회에 중세국어 문법을 끝내는 느낌으로 준비해주면 좋겠고요. 이 영상에 같이 올라갈 자료는 뭐냐면 요 조사, 의문문, 높임법을 제외하고 문제 안에서 읽고 풀어내야 됐던 그런 기출 문제들, 혹은 문제 안에서 1대1 대응으로 풀면 어떻게 비벼서 풀리는, 물론 현대국어 문법 내용을 알아야 풀리지만 뭐 그런 것들은 미리 자료가 올라갈 예정이고, 조사, 의문문, 높임법은 다음 시간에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분 안쪽으로 찍으려고 했는데 성공했고요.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